예약 손님.
해약선이
아이고 왔어. 오대오. <laughs> 김 대표님 밥상 차리십니까? 예약 손님들.
이 새끼 어디 해약집이야, 이씨.
<laughs>
확. 왜, 왜?
얼른 밥 주세요. 배고파가지고. 저기 뛰어온다. 저기 손님 한번 또 달려오십니다. 발바닥 불나게 달려오시는 손님. 저 손님은 어떤 손님이실까요? 어서 오십시오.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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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어오는 손님. 저 손님은 누굴까? 저 손님 누구야?
일자.
일자 손님. 어이구 일사, 일자 손님 오셨습니다. 음. 아이고. 천일 감악산 기도 구백이십육 일째 날 올라가는 길에 오늘도 이렇게 김 대표님이 식당 로드 카페를 열으셨습니다.
예, 바, 바.
그래서 일자, 오대오, 삼세기, 아버지 이렇게 손님 네 사람, 네 양이 길냥이만 오늘은 나타났습니다. 아이고야, 얘는 밥, 밥그릇을 두 개로 왔다 갔다 하면서 앵앵거리면서 먹습니다. <laughs> 아버지,
손님, 조용히 좀 먹을 수 있어요. 응? 너무 시끄러워요. 이 양반이 좀 조용히 좀 먹어. 응.
다른 분들은 조용히 먹는데 유독 그 깽이만 시끄럽습니다.
안 나오냐?
안 나오네. 가위로 그러니까 먹다 포기했구만. 어, 먹어. 얼른 먹어. 알았어. 먹어. 밥 먹어. 얼른 밥 먹어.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. 왜 왜 왜? 얘 졸리는 거 봐.
삼식아, 삼식이, 삼식이, 나비야, 나비, 어이, 일로 와, 일로 와.
조는 거 봐. 조는 거 봐. 바보. 바보. 형한테 뺏겼다. 바보. 형한테 뺏겼다. 바보. <laughs> 아이고 잘 먹네. 아이고 잘 먹네. 아이고 잘 먹네. 아이고 잘 먹네. 아이고 잘 먹네.